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송가 삼백사십칠 장으로 하나님께 찬송 올려드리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마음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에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아멘. 이 새벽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이 장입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님의 임재하심으로 깨달아지는 복과 말씀이신 주님이 함께 동행하시는 임마누엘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이 장에서부터 이제 마지막 역대상 이십구 장까지 있는데요. 이 남은 다윗의 말년은 성전에 관련되어져 있는 말씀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성전. 어, 일 절 말씀부터 다시 보시면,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이는, 이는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는 여기는 어디를 이야기하는 걸까? 이 사실을 알려면 앞장으로 다시 이제 가셔서 어, 이십이 장이 이어지는 이는이 어디인가, 이걸 먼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앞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어제 살펴보고 왔지요. 다윗이 사탄의 충동질로 인하여서 뭘 했어요? 인구조사를 해요. 인구조사. 자기를 과시하기 위해서라고 그랬죠. 하나님을 불신하는 행위라고 그랬습니다. 어제 우리는 시간이 없어서 거기까지만 살펴봤는데, 그 뒤로 이십일 장은 어떻게 이어졌냐면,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악에 대하여 심판을 하시는데 어, 참 얄궂으세요. 그냥 하면 되지. 하나님이 그냥 심판하시면 되는데 다윗에게 삼지선다형으로 선택을 하라고 그래요. 혹은 이렇게 시작되어지는 것이 세 가지. 너 뭐 네가 선택하는 걸로 심판할게 이러시는 거죠. 첫 번째가 삼 년 기근. 온 나라 안에 삼 년 동안이나 기근이 오는 거, 너 이거 선택할래? 아니면 석 달, 석 달 적군에게 패해서 적군의 칼에 쫓길 이걸 선택할래? 아니면 어, 삼 일이에요. 삼 일 동안만 이 땅에 전염병이 있어가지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 전염병이라는 칼로 사람들을, 백성들을 그러니까 멸할 거다, 멸할 거다. 너 뭐 할래? 이렇게 물어보시죠. 그랬더니 다윗이 뭐라고 그래요? 나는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으로 그냥 직접 심판을 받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세 번째 것을 선택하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삼 일 동안 하나님께서 전염병으로 이제 죽이시는데요. 몇 명이 죽었나? 십사 절 말씀, 이십일 장 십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몇 명이요? 칠만 명이요. 야, 칠십 명이 죽어도, 이 칠백 명이 죽어도 난리인데 칠천도 아니고 여러분 이 시대에 칠만 명이 죽어나갔다. 이 뭐 이거 엄청난, 엄청.
그래서 십오 절 상반절 보시면 어떤 일이 있었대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하나님도 마음이 너무 아프셨던 거죠. 그래서 약해지셨어요. 뉘우치셨대요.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다가도 뉘우치시는 분이세요. 노아 때도 물로 심판하시고는 무지개를 띄워놓고 뭐라고 그래요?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너무너무 가슴이 아프셔서 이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삼 일 동안 내리려던 심판을 그래서 다 하지 못하고 멈추세요. 거기가 어디였는가? 십오 절 하반절은 이렇게 알려주거든요. 같이 읽겠습니다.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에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어디에서요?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서 심판이 멈췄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이십육 절로 가볼게요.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거기 거기에 오르난의 타작마당, 심판이 멈춰진 그곳에 다윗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그곳에 하나님은 어떻게 해주셨어요? 응답하시고 응답하셨다. 그 응답하신 그 장소, 거기에서 오늘 이십이 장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이십이 장에 여기, 여기라고 얘기했던 이, 이는이라고 하는 이곳, 여기가 오르난의 타작마당인데 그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다고요? 심판이 멈췄고 예배를 드렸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신 것, 응답하신 것. 이 새벽 우리가 기도하는 이곳, 새벽을 깨우며 하루를 예배로 시작하는 이 은평제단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모두 응답하시는 오르난의 타작마당, 하나님의 성전이요 번제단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응답하신다. 여기 응답하신다. 다윗은 말년에 인구조사라고 하는 큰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어쨌다는 거냐? 역대기가 말씀하시려는 것은 그런 죄인이었던, 그래서 심판받아 마땅하여 그로 인하여서 칠만 명이 죽어나는 어마어마한 심판이 내려졌던 그 다윗은 그 범죄한 이후에 어디로 갔느냐? 그가 나아간 곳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가 어디예요? 성전이에요. 성전. 이는 여호와의 성전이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고 응답받는 번제단이다. 여러분, 거기로 가야 우리가 산다는 거죠. 역대기는 시간의 흐름상으로 정리해 놓은 게 아니에요. 바벨론에서 돌아온 그 후손들의 땅에 떨어진 자존감을 살리려고 어떤 목적을 갖고 기록해 놓은 거예요. 여기에는 그 순서 자체가 메시지예요. 범죄했냐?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냐? 어디로 나아가라는 거예요? 성전으로 나아가라. 그래서 역대상은 성전 이야기로 끝난다니까요. 오늘 그 이십이 장 이 절로 가볼까요? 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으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이제 명령합니다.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이방인들 다 모여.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석수를 시켜서 성전 지을 돌을 다듬게 했다. 이게 이 절이고 삼 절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다윗이 또 문짝못과 거멀못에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이 많은 놋을 준비하고. 뭐 하는 건가 하고 봤더니 성경에 알려주시죠. 다윗은 준비했다. 준비하고 또 준비했다. 사 절에도 오 절에도 준비하였으니 준비하리라 하고 준비하였더라. 준비라고 하는 말로 도배를 해놔 버렸어요. 여러분도 인생을 그렇게 사셔서 잘 아실 것입니다. 뭔가를 준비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요? 준비할 때는 누가 안 알아주거든요. 이걸 뭔가 짠 하고 펼쳐야 알아주지. 여러분, 그 펼치는 게 그냥 됩니까? 얼마나 많은 수고와 애씀 속에서 준비를 합니까? 준비. 여러분, 우리는 찬양대가 뭐 오 분도 안 되어지는 오 분 남짓하는 찬양 그거 한번 부르는 걸로 끝나는 것 같지만, 아니 여기 서기 위해서는 일주일 내내 준비하는 거예요. 일주일 내내. 일주일이 뭐예요? 몇 주 전부터 카페에다 올려놓고 그거 듣게 하고 그러면서 준비해야 여기 오 분짜리 딱 하나 뭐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많은 시간 준비하는 거 몰라요. 여기 오 분, 아유 화음도 안 맞네, 반주 좀 똑바로 하지 뭐 이러면서 우리는 자꾸 판단을 하지만, 여러분 거기에 그거 한번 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하는지 모른다니까요. 우리가 그렇게 살잖아요. 근데 준비는 왜 힘들어요? 안 알아줘. 준비하는 거는 몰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지쳐요. 누구랑 싸워야 되기 때문에요. 나와 싸우는 거거든요. 여러분, 대학을 들어가기 위해서 고삼 학생들이 일 년만 준비해요? 아니, 평생을 준비해서 대학 가는 거잖아요. 준비를 어떻게 했느냐가 대학 졸업장에 달라지는 거잖아요. 준비. 이 준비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다윗이 위대한 점이 이거 아닐까 싶습니다. 평생이 준비한 대로 쓰임받은 인생이에요. 우연히 왕이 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 사울은 우연히 왕이 되게 한 것처럼 보여서 그는 실패했기 때문인지 하나님은 두 번째 왕 다윗은 돌려요. 얼마나 많이 준비시키는지를 몰라요. 광야에서 굴에서 심지어는 이방 나라까지 도망가면서 저는 진짜 왕으로 준비되어져 간 인생을 살아요. 그래서 그는 정말 왕 같은 왕으로 하나님 앞에서 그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전을 짓겠다 하니까 안 된다 거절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그럼 뭐 아들이 짓도록 준비나 하자. 그리고 열심히 준비했다는 거예요. 준비한 것으로는 빛이 안 나는데. 그래서 여러분, 이제 성전이 지어지니까 누구 성전이라고 그래요? 준비한 다윗 성전이라고 그래요? 지은 솔로몬 성전이라고 그래요? 솔로몬 성전. 평생의 솔로몬 성전이에요. 그러면 솔로몬 성전이 될 그것을 다윗은 몰라서 다윗이 그렇게 준비를 했을까? 아니요. 내가 할 수 없는 성전, 그것을 위하여 내가 할 수 있는 거 준비하자. 이게 다윗의 마음이었던 거고 그걸 하나님은 귀하게 보셨던 거예요. 여러분, 죽 써서 개 준다. 여러분, 죽 써서 개라도 주면 다행이죠. 죽 써가지고 멍뚱한 대로 다 썩어서 버리느니 여러분 개라도 먹고 집 지켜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자꾸 죽 써서 개 주면 안 되는 것처럼 심보가 어떻게 그렇게 돌아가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어봐야 솔로몬 성전 될 거 내가 뭘 준비하냐? 쉬자, 놀자, 먹자. 여러분, 다윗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아, 내가 못 짓는 성전을 위해서, 그 성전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뭘까? 준비하자. 하나님께서 귀하게 보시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 오죽하면 준비하시다 이겠습니까? 여호와 이레, 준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준비하세요. 우리가 살 땅을 위해서, 살아갈 환경을 위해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다 지어놓고, 그리고 다 공사가 끝난 다음에 인간을 창조하셔서 거기서 평안히 먹고 거기서 평안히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다 준비하신다. 이삭을 바치라 해놓고도 이삭을 바치지 않도록 이미 먼저 어린 양을 하나 이쪽에서 올려보내시고 이쪽에서는 아브라함과 이삭이 올라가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그 준비된 것으로 제사하게 하시는 분, 준비 잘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얼마나 귀히 여기시고 복 내려 주시는지 몰라요. 저도 그렇죠. 여러분, 십 분 남짓한 이 설교, 이 새벽 설교를 위해서 제가 매일 세 시간, 네 시간씩 앉아가지고 준비하고 나와요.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 이 준비하는 시간. 근데 하나님은 그 시간에 얼마나 귀하게 역사하시는지 몰라요. 제가 막 이거 준비하고 이것을 마치는 요 다음에 어, 어제 어제 문자가 하나 들어왔어요. 카카오톡 하나 들어와 있는 거 목사님 뒤에 보여주실까요? 종려주일에 찬무팀이, 워십팀이 이 찬양으로 워십을 하려고 한다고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아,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할게요. 그러면서 제가 기대, 기대, 기도, 기도, 영광, 영광 뭐 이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그랬냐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준비하면서 받은 은혜가 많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주신 거예요, 집사님. 제가 전율이 막 이렇게 소름이, 왜요? 내일 새벽 준비에 대한 설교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분이 어떻게 문자에다가 준비하면서 받은 은혜가 많다는. 여러분, 준비하는 게 뭐 그렇게 좋아가지고, 준비한다고 하는 건 시간을 들여야 되고 또 나와가지고 모여서 서로 맞네 안 맞네 옥신각신 해야 되고 그러다가 갈등이 있기도 하고, 여러분 그 준비하는 과정이 얼마나 피곤하고 힘들고 어려운데요. 하루 온종일 일하고 저녁에 모여서 연습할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부탁한 것도 아니에요. 자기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종려주일이 됐든 부활주일이 됐든 뭔가를 막 하고 싶은 성령에, 그러려면 그거 또 하기 위해서 얼마나 준비를 많이 해야 되는. 근데 그 준비하면서 받는 은혜가 있다는데 감동이 막 몰려왔어요. 여러분, 그거 아닐까요? 다윗도 그걸 알아요. 준비하면서 받은 은혜. 그래서 나는 성전을 못 짓지만 내가 성전을 준, 지을 준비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 성전을 준비하면서 그는 마지막 인생을 불태워요. 하늘나라 갈 준비를 하는 거예요. 아, 성전을 위해서 뭔가 준비를 하는 것이 내 인생 하늘나라 갈 준비가 되는구나. 다윗은 그것을 깨닫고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준비하면서 인생을 마무리했다. 육 절 말씀 가볼까요? 오늘 본문 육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그가 왜 이렇게 했는가 성경에 알려주시죠. 이것이 아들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누구를 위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어제도 우리 그거 살펴봤죠. 인구조사를 누구를 위하여 했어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이 민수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했던 인구조사라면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다윗은 여호와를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또 깨닫는 거죠. 그 심판 속에서 그는 평생에 이제 남은 인생은 여호와를 위하여. 이제 남은 이십구 장까지가 다 이 이야기. 어떻게 하면 여호와를 위하여 내 인생이 거기에 초점이 모아질 것인가. 여호와를 위하여. 오늘 내가 밥 먹는 거, 오늘 또 나아가서 내가 열심히 하루하루 한 시간 한 시간 일 분 일 초라도 뭔가를 최선을 다해서 하는 이유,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성공하기 위해서, 내 자녀들에게 더 많은 돈을 좀 물려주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위하여 살게 하신 그 삶, 오늘 우리가 찬양 드렸지요. 일 절 가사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오늘 또 새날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하늘에서 하늘 아래 새 땅, 새 하늘을, 새 땅, 그 새 시간을 주신 그 하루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준비를 다 하여서, 잘하여서 힘써 일하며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야 한다. 다윗은 그 준비하는 복을 받고 누리며 끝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갔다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 우리 모든 은평의 가족들이 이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길 하나님은 이 새벽 간절히 원하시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지 마라. 예. 그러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찾고, 다윗은 준비하는 인생을 끝까지 살아냈던 이야기를 이 새벽에 들려주시면 너희도 하루하루 그렇게 준비 잘하여 그 과정이 버겁지만 잘 감당하여 다윗이 받은 복을 너희도 받아 누렸으면 좋겠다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 줄 알고 마음에 새겨 넣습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오늘 하루도 준비 잘하는 복된 인생을 살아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손들에게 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 못다한 기도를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금요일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제목들입니다. 예배를 사명자로 쓰임받기를 잘 준비하는 성도들 되어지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은평에 속한 모든 성도들은 준비하는 자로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이 믿음을 유산으로 잘 물려줘 우리가 누리지 못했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우리의 다음 세대 자녀손들은 누릴 수 있는 영적인 준비를 잘 해나가는 좋은 모델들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의 다섯 번째 비전이죠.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양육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이를 위해서 수고하는 교회 학교 교사들 턱없이 부족합니다. 여러분, 요즘 젊은 엄마 아빠는 교회도 교회 학교 시스템이 잘 안 되어 있으면 교회 안 나갑니다. 그 교육 시스템이 되어져 있는 교회를 찾아서 그 아이들 교육시키려고 합니다. 우리 교회 교육부의 시스템을 잘 갖춰가고 좋은 교육 시스템 속에서 양질의 신앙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수고하는 교회학교 교사들이 많이 자원하고 훈련받고 나아가서 이 일들을 감당해 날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기도들이 이루어질 줄 믿고 기도해 주십시오. 북한 땅 지하교회에서 오늘 또 숨지기며 눈물로 기도하는 여러분, 그들이 기도하는 기도 제목 가운데는 남한에 있는 교인들을 위해서도 기도한답니다. 잘 먹고 잘 살아서 간절함도 없고 절박함도 없고 눈물도 사라진 저 한국교회 성도들 불쌍히 여겨달라고 목숨 걸고 저들은 기도한답니다. 우리도 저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통일이 이루어지고 자유롭게 마음껏 찬양하며 예배할 수 있는 북한의 동포들, 지하교회 성도들 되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중동 지역에서, 이슬람권 지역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님들, 옥천 더함교회 김준영 목사님 건강이 좋지 않으셔서 우리 원로 목사님이 가셔서 주일마다 설교하고 계십니다. 우리 원로 목사님 오가는 길도 지켜주시고 사역 잘 감당해. 오늘 이번 주에는 우리 교회에 오셔서 설교하시는데 원로 목사님의 강건함과 김준영 목사님의 건강 회복을 위해서 옥천 더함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한우리 쉼터의 서선석 전도사님 귀한 일도 감당하시는데 이름을 한 번씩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우들을 위해서도 이 시간 기도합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